김민재 터키에다 n 스비 ı l b 터키 사람 리 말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터키에서 온 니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되게 여러 가지 있는데요. 특히 요즘은 이제 옛날부터 계속 이어져 있는 베이킹을 많이 하고요. 요리도 좋아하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하지 못하지만 예전에는 축구를 가서 보는 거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김민재 씨 되게 유명해요. 선희? 예전에는 선희가 유명했었는데, 요즘은 김민재가 유명한 것 같아요. 김민재 씨 터키로 왔을 때 아빠한테 연락이 왔어요. 리다야, 네 거향 사람이 왔다고 연락하더라고요. 나, 나 합이야. 예, 여자. 바바셰, 기억나요, 무 김민재를, 쟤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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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Senin hemşerin Fenerbahçe'ye geldi. Kimince Türkiye'de nasıl bir şeye sahip? İnsanlar nasıl düşünüyor? Onun hakkında mı? Hı hı. Yok bilmiyorum çünkü ben Fenerbahçe ile ilgilenmiyorum. <laughs> Söyledim ama. Oradan buradan duyduklarına göre insanlar ne diyor? Fenerbahçeliler olsun başkaları olsun. Yani onun hakkında çok konuşan duymadım yani kötü veya iyi diye. Ben takımla ilgilenmiyorum ama kimince? Arkadaşların arasında o futbol takımını seven birileri var mı? Var. Sevmediğin futbol takımına gittiği için biraz üzüntülü müsün? Yani biraz sanki... Yani kimince bu aralar iyi gidiyor, iyi oynuyor. Olup Galatasaray'la karşılaşmamasını. Şöyle onlara başka Güney Koreli futbolcular da gelsin. Teşekkürler, görüşürüz. 한국에서 성씨를 먼저 부르잖아요. 근데 터키에서는 마지막에 부르고, 터키에서는 지금 김민재를 민재키만이고, 김민재라고 부르니까 그 얘기에 나온 거예요. 그 통역사가 한국 문화를 존중하고 있다고, 그래서 김민재라고 부를 거라고 했어요. 어제 오, 근데 그거 뭐 그렇게 해야죠. 저도 여기 와서 이제 송이 앞으로 오니까 너무 헷갈린 거예요. 뭐 할지 어떻게 써야 될지, 영어로 써야 될지, 한글로 써야 될지, 마지막에는 너무 헷갈려요. <laughs> 헷갈릴 수도 있는데 한국식으로 불려주는 게 평수에 대한 정주인 것 같아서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은 기간이 많지는 않았지만 되게 영광스러운 위전이 되었어요. 벌로 막단 노래 g e 말이 많아요. k e n 씨가 되게 짧게 말하셨는데 이 사람은 되게 보장해서 많이 말하는 것 같아요. 까지 말해도 까지 부러지네. 맞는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그냥 말이 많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이걸 보면 동영사가 얼마.. 그 사람은 어... 동영사였어요? 어... <laughs> 아예 다른 말을 해서.. <laughs> 그 번역사 마음을 제가 잘 알아요. 부모님이랑 남편이랑 막 동.. <laughs> 제가 원하는 거만 통역해요. 통역사 마음 제가 공감돼요. 김민재 한국였다. 통역가 베네르바체 선수 맞춤식다는 김민재 선수가 뭐라고 하든 되게 좋게 말할 것 같아요. 뭐가 됐다. 넌 아무 말이라도 따보려대. 난널 어떻게든 보장 잘해서 세상품으로 만든다. 어떻게 이거 토끼 사람들 모르는 것들인데요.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잖아요. 똑같이 분유가인줄 알고. 토끼 사람들이 이걸 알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좋아하는 팀이 이걸 알면은 되게 놀릴 것 같아요. 일단 보니까, 김민재 선수를 터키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면서, 공중해주고, 잘 안아주는 느낌인 것 같아요. 터키 사람들이 김민재 선수한테 진심인 것 같아요. 저도 김민재 선수를 응원하긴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축구팀이랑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